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박샤크입니다. 박샤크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는 이유가 무엇이냐? 어, 지금 오늘은 어제 십삼 일 토요일인데 열두 시가 넘어서 지금 열두 시 한 사십 분인데 열두 시가 넘었죠? 자, 그래서 바로 영상을 찍었는데 뭐냐? 바로 여기 보시면 와, 진짜 대박.
실패가 성공으로 가는 계단이 될 거라고 믿어요.
나왔어요. 지금 금방 한 사, 한 삼십 분 전, 사십 분 전에 아, 오늘 일 회 짤짤이 일 회 뽑아야 되긴 했는데 바로 나왔습니다. 이게 영 점 삼. 와, 이겨. 와.
실패가 성공으로 가는 계단이 될 거라고 믿어요.
와, 나 진짜 아, 나오네. 자, 이 방어팀에 슈크림 보면
아직 실전은 조금 떨려요.
와, 슈크림이 나옵니다. 와, 프사도 바꿨고
빨리빨리 움직이라고.
어쨌든 전 감초를 쓰기 때문에 좀 넣어놓고, 자, 슈크림의 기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슈크림의 기술을 보도록 할 건데
젤리우스 익스트리머스!
잘은 모르겠어요.
무럭무럭 자라라.
쿨타임이 너무 긴데 제가 자, 슈크림만 공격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 풀비인 애들 어떻게 죽이나?
젤리우스 익스트리머스!
지금 이십삼 렙인데
무럭무럭 자라라.
자, 헬, 힐도 해주면서 데미지를 줍니다. 공격도 하고 지, 질러죠. 볼까요?
어, 어엿한 마법사라고요. 에, 에헴.
와, 이 나왔어요. 와, 대박이네 이거. 지금 제가 허브하고 슈크림만 이렇게 했는데 원래 거기 우유랑 그 원래 쓰는 애는 이거, 여기에 뭐 법사, 용쿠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 우유맛도 있었는데 여기에 우유맛을 왜 내렸었냐, 그냥 우유맛 처음 얻었을 때 써보려고 그냥 아무데나 넣어서 실험해봤는데 그거 있어서 좀 깔끔하게 정리하고 온 거라.
자, 어쨌든 이렇게 슈크림을 제가 얻었는데, 와, 이게 나오네요. 나옵니다, 여러분. 뽑아보세요. 기다리는 자가 온다. 와,
제 힘을 쿠키들을 위해 쓰고 싶어요.
이 대사. 젤디우스 익스트리모스 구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자, 아니 일성은 개뿔을 오성은 개뿔을 일단 뽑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아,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 자, 쿠키는 무조건 슈크림 정글이죠. 자, 여러분들도 뽑으길 제가 한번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안녕.